안녕하세요. 박병훈 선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기 우리 저 유튜브 저기 부산열혈검도 TV 중에 하나 그 저기 우리 상급자나 우리 또 우리 고단자나 또 우리 선수들 같은 경우에 기술 하나 하는데요.
네네.
오늘 뭐 하나 좀.
네, 뭐 화려한 기술은 없고요. 뭐 다 기본에서 그냥 나오는 건데 그 방송 봤을 때 이 선수들이 너무 기술적으로 파고드니까 사회인분들이 이해하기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서 저는 그냥 기본적으로 이 단발머리를 이제 기술로 가르쳐 한번 드릴게요.
오,
근데 자기 몸에 맞으시면 하시고 아니다 싶으면 빨리 바꾸시는 게 좋아요.
네.
이게 어떤 것도 정답이 없으니까 예, 혹시나 한번 연습은 해볼 가치는 있으니까 연습해보시고 어렵거나 좀 몸이 안 된다 싶으면 바로 바꾸시는 게 엄청 좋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무리하지 마시고요.
그렇죠.
네네.
뭐 솔직히 뭐 기술적인 것도 좋지만은 뭐 박병훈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우리가 많은 기술을 뭐 짧은 시간에 때 못하고 오늘 박병훈 선수한테 단발머리 그냥 기본이죠. 항상 기본이 중요하죠.
네네. 네, 뭐 다 아실 건데 팁을 하나 있다면 지금 치시는 거보다 0.1초라도 빨리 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네. 네. 와우.
네.
알겠습니다. 자, 박병훈 선수. 자, 이제 그래서 우리 게스트 우리가 저 할 때 그냥 뭐 죽도만 하는 것보다는 직접 이제 머리 타격해 치는 거 좋죠. 자, 우리 게스트 이제 예, 비즈검도관 관장이 직접 호구 쓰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병훈 선수 이제 아까 단발머리라고 그랬었습니까?
네.
예, 그냥 자연스럽게 하시면 돼요. 예, 설명해 주십시오.
네, 보통 다 하시는데 연습을 그렇게 안 하셔서 실전처럼 우선 선에 선에서 정해놓고 들어가셔야 돼요. 들어가서 칠 건지 한 번에 칠 건지 이 정해놓고 들어가서 칠 때는 선에 선에서 일보 강하게 보폭 크게 해서요. 이게 쌤이거든요. 압박하고 거리하고 한 번에 줄 수 있는 거. 이렇게 상대가 버티면 아직 여기 잠겨있기 때문에 단발머리 들어가시고요. 그래서 항상 들어가는 게 엄청 중요해요. 들어가는 기술. 강하고 빠르게. 상대가 놀랄 수 있으면 놀랄 수 있게끔 해서 강하게. 보고 기회가 됐다 싶으면 그냥 가셔야 돼요. 무조건. 뒤를 보지 마시고요. 뒤를 보지 마시고 대맞을 거를 겁내지 마시고 강하게 그냥 뻗으셔요. 무조건. 네, 상황이 만약에 상대가 방어를 하거나 물러난다. 그럼 거기에 대응을 하시는 거지. 이게 두 동작이 아니거든요. 지금 하신 게. 제가 구분 동작으로 보내준 건데 보고 가는 거를 이 찰나를 조금 빨리 해서 한 번에 가셔야 돼요. 무조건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가셔야 되고, 상대가 지금은 버티니까 이런데 상대가 방어를 하거나 칼이 올라오거나 물러나거나 이 찰나를 좀 잘 보셔서 굳이 이 기회가 단발머리가 아니더라도 뭐 방어가 됐다 그러면 이 틈을 이걸 순간 찰나로 볼 수 있는 그런 연습들을 좀 하시면 이 머리보다는 손목이 더 잘 보이시죠 이렇게.
와. 네. 네. 오. 어. 네네네.
그러니까 들어갔는데 방어가 된다 그러면 바로 뺄 수 있고, 그러니까 되게 어려운데 우선 들어가 보셔서 상대 틈을 읽을 줄 아셔야 돼요.
아. 네네.
이게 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선에서 들어가는 게 제일 중요한데 이 과정 없이 치는 거에만 자꾸 급급하다 보니까 이런 과정이 없어져요.
어. 네. 네네네.
지금 제가 느끼는 요즘 검도가 이 과정이 되게 중요한데 과정이 없어지더라고요.
음.
그래서 여기서 상대하고 조금 밀당을 하면서 거리도 맞추고 하면서 좀 기회를 보고 들어가서 방금처럼 강하게 들어가서 치는 기술이고, 한 번에 치는 기술은 무조건 선의 선까지 들어가셔야 돼요.
어.
일죽일도까지 들어가셔야 돼요. 무조건.
1쪽, 1도까지?
네.
예.
굳이 일죽일도가 아니더라도 본인만의 칠 수 있는 거리, 뭐 그게 일죽일도가 대부분 일죽일도겠죠. 본인이 한 번에 칠 수 있는 거리.
음.
본인이 여기서 칠 수 있으면 여기서 들어가시고요. 여기까지.
음.
좀 자기가 뭐 피지컬이 딸려서 좀 이렇게 좀 점프가 낮다. 그럼 더 들어가셔도 돼요.
네네. 오.
더 들어가셔도 돼요.
네네.
여기서 겁내지 마시고요. 버틸 줄 아셔야 돼요.
네.
여기서.
어.
근데 보통은 이 중역기 중역이 대부분 일죽일도에 대충 정해놓은 거리라 하면 여기서는 오른발로만 압박을 주셔야 돼요.
네.
오른발로만. 오른발로만.
자, 발 보세요.
네.
네.
오른발로만 압박. 압박.
음.
그거 움직이셔도 돼요. 대신 상대 압박할 때는 오른발로만. 거리가 맞춰졌으니까. 그리고 여기서 아까처럼 틈을 만들어서 쳐야 되니까 거리는 맞았으니까 틈을 만들어야 되니까 여기서 상대 죽도가 뭐 벌려지든지 막든지 이거는 여기서 압박을 하면서 연습을 하시고요.
어. 네. 음.
그러니까 그래서 선에서는 한 번에 칠 수 있는 거리, 왼발을 붙이시고요.
네. 네.
한 번에 칠 수 있는 거리, 뭐 그 정도만 하시면 그 기술은 응용이기 때문에 그거는 본인들이 좀 더 연습을 하셔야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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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본은 들어가서 칠 건지 한 번에 칠 건지 항상 시합 때 정해놓고 하시고요.
아. 네. 네.
어떻게 이거 끝나요?
그 이제, 뭐, 네.
아, 그래요? 제가 좀 뭐 비법은 아닌데 본인들이 분명히 하시는데 모르고 하세요.
네.
모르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 제가 뭐 이건 뭐 팁이라면 팁이지만
음. 네. 네.
이제 한 번에 칠 때
네.
제가 여기 이 바닥에 선을 그냥 예시로 할게요.
네.
보통 단발머리 칠 때 한 칸, 두 칸을 뭐 점프를 한다.
네.
보통 여기서 점프를 한다.
네.
응?
근데 이 채공 시간을 줄이면은 단발머리가 그나마 빨라지는 거는 당연한 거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이 채공 시간을 줄이는 게 이 칼을 빨리 때려갖고 치는 것보다 이 발을 빨리 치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네. 네. 어딜 가나 발의 중요성이, 그죠?
네. 그래서 이 채공 시간을 줄이려면 어차피 여기서 두 칸을 뛸 거면
네. 네.
오른발로 미리 마중을 나가든지 압박을 하는 거죠.
네.
그래서 나가 있는 발로 요만큼만 점프하면 여기서 요만큼 점프하는 거랑 여기서 이만큼 점프하는 거랑 확실히 채공 시간은 다르시겠죠.
네.
그게 뭐 단 0.1초라도.
그렇죠. 네.
그래서 연습을 하실 때 이것도 한번 좀 연습을 해보시면 한 발 밀어놓고 바로 가시는 거예요.
네. 네.
대신 왼발이 엄청 중요해요.
아, 왼볼은 버텨야 된다.
버틸 줄 아셔야 되고 버텨야죠. 나갈 수 있게 버티셔야 돼요.
아, 예.
그래서 한 번에 이게 압박과 거리를 한 번에 맞추는 거고, 거리는 됐으니까 아까처럼 바로 나갈 수 있어야 돼요.
아, 네. 예. 네. 아,
그러면 허리하고 왼발이 좀 중요한데 이렇게 빠지시면 안 되거든요.
네.
이렇게 빠지시면 안 되는데 이거를 좀 연습하시면 지금 단발머리보다는 단 0.1초라도 빨리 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 있습니다.
네. 예. 네. 0.1초의 차이가 찰나의 순간인데 오늘 정말 좋은 이제 그 박병훈 선수의 머리 배웠습니다. 근데 정말 감사한 게 이렇게 또 상세하게 설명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요. 또 우리 구독자분들 뭐 기술도 뭐 여러 가지 좋겠지만은 일단 이제 그 일반인 분들은 이렇게 기본적인 몸이 들어가고 뒷발의 중요성, 발의 중요성, 또 허리의 중요성, 오늘 거기에 대해서 박병훈 선수가 설명해 드린 거 저도 공감하고요. 저도 수련을 할 테니까 오늘 박병훈 선수 너무 고맙습니다. 예, 그러면 다음에 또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우리 박병훈 선수 이렇게 수고해 주셨는데요. 자, 구독자분들 화이팅 한번 해주시고 우리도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박병훈 선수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용인시청 박병훈 선수입니다. 부산열혈검도 박병훈 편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